여러분, 이거는 뭐냐면 보시다시피 깔판입니다. 깔판. 자동차 그 실내에 까는 깔판인데요. 보시다시피 막 구멍도 나고, 이거 너덜너덜하죠. 그래서 이거를 좀 교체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센터에서도 구할 수가 없어요, 이 깔판은. 그래서 이제 대체제를 써야 되는데 지금 뭐 그 코일 매트라 그러죠. 그거에 또 대세더라고요. 그런 지가 좀 10년 됐나 그런데 뭐 온갖 것들이 다 나와 있지만은 이만한 게 없어요. 이렇게 그 깔판을, 이게 지금 인조 털처럼 그렇게 돼 있거든요. 이 원래 이 자동차 그 볼보 자동차 깔판은 어떻게 구할 수가 없어요. 이거를 뭐 그 사제품으로 만드는 것도 없고 이런 거를 어디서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. 근데 저는 코일 매트라든가 뭐 잔디 매트라는 것 들어오는 것도 있고 대부분은 다 코일 매트예요. 그리고 볼보 이 깔판을 본떠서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, 진짜 제가 엄청나게 검색을 했는데 거의 한 군데서 이 볼보 매트를 요런 그 털처럼 요렇게 되어 있는 요거를 파는 데가 있더라고요, 한 군데. 근데 그 구매 후기를 보니까 조금 허술하고 조금 이렇게 좀 견고하지 않다는 내용의 그 올라와 있더라고요, 구매 후기가. 그래서 제가 뭐 방법이 없잖아요. 교체를 하긴 해야 되는데 코일 매트나 다른 이런 거는 싫고, 그래서 이거를 매트를 좀 바꿔야 되겠다 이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. 사실 제가 차를 뭐 여러 대 탔었는데 그때마다 매트가 그 차를 구입할 때 장착되어 있는 그 매트 말고는 그게 가장 적합해 보이더라고요, 항상. 근데 이게 뭐 어디서 구할 데도 없으니까 오죽하면 폐차장 같은데 이런데 다른 부속들 구하러 갔을 때 이 깔판에서 구할 수 없냐, <laughs> 깔판 안 된다 그래. 예.
그래서 지금 이 밑에 보이는 게 이게 뭐냐면, 요것도 이렇게 털처럼 이렇게 돼 있죠. 이거 건축하시는 분들은 많이 잘 아시죠. 요게 인조 카페트입니다. 예. 타일 카페트라고 부르는 거예요. 요거 가로 세로 크기는 50, 50입니다. 근데 이게 지금 보시면 털처럼 보이지만 이거 폴리프로필렌이에요. 폴리프로필렌은 제가 소개를 많이 했기 때문에 제 유튜브 들으신 분들은 아실 텐데, 폴리프로필렌을 가공해서 양털처럼 무슨 그 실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가공을 한 거예요, 이거를. 대단하지 않습니까? 자, 그래서 이 인조 카페트를 많이 깔더라고요. 그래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것도 어차피 카페트인데, 볼보, 응? 출고할 때 그 장착하는 이 깔판도 카페트 같은 그런 재질인데, 그렇다면 이 카페트를 써보면, 이 카펫을 폴리프로필렌, 그리고 바닥은 고무로 되어 있는 거였죠, 그죠? 근데 이거는 PVC입니다. 아, 이거 대단하지 않습니까? PVC, PVC. 그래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쯤 되면 완벽한 거죠. 이 겉에는 폴리프로필렌으로 되어 있고 바닥은 PVC로 되어 있으니까, 그러면 물 같은 거라든가 뭐 습기 같은 게 밑으로 내려갈 일은 전혀 없죠. 그리고 위에 모래나 이런 것들이 있더라도 여기에 딱 흡착되다시피 이렇게 깔리겠죠. 툭툭 털면 그만이고. 그래서 이걸 가지고 가공을 해서 이 깔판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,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. 그래서 지금 주문을 했는데 이 타일 카페트 가격이 워낙 저렴해 가지고 뭐 장당 3,000원, 예. 배송비 3,000원, 3, 4,000원 계산하더라도 5장 필요하지 않겠습니까? 운전석, 보조석, 뒤쪽에 3개, 5개면 5, 3, 15, 15,000원, 20,000원 안쪽으로 해결이 된다는 얘기죠. 근데 이게 지금 카페트도 장모가 있어요. 이 털처럼 이렇게 만든 이 부분이 조금 더 길고 두꺼운 게 있어요. 한 1mm, 2mm 정도. 그걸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일단은 구매를 못했어요. 그거는. 왜 그러냐면 뭐 20장, 30장 10장, 20장 이렇게 해가지고 한꺼번에 파니까 가격이 싸더라도 갖다 놓고 버릴 일은 없잖아요. 그래서 요거보다 조금 두껍고 그걸 써야 돼요, 원래. 그게 더 적합할 것 같아요. 그래도 일단 한번 해보자 해서 유튜브로 좀 공개를 좀 해보자 이렇게 된 건데, 지금 받아보고 이 제품 받아보고 난 다음에 제가 아주 만족해 가지고, 두께는 좀 얇죠. 그러나 차량의 깔판으로는 최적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인조 카페트. 그리고 이제 만들 때는 어떻게 만드냐면, 요거 지금 펜으로 그릴 거예요. 위에다 놓고 펜으로 그릴 거예요. 쭉. 그리고 가위로 그냥 자르면 됩니다. 이게 뭐 대단히 그렇게 견고한 것도 아니고 칼로도 되지만 가위로 자르면 됩니다. 그러면 똑같이 나오겠죠. 자, 그러면 여기 이거는 고정고리거든요. 고정고리는 이거 빼면 돼요. 그냥 플라스틱. 그리고 추가로 이 고정고리 파는 데가 있어요. 이 고정고리 이거 추가로 파는 데도 있어요. 그래서 이 고정고리도 제가 미리 구매를 해놨어요. 근데 요걸 쓰는 게 제일 좋겠죠. 요거 어떻게 돼 있냐면, 요거 뭐 드라이버 같은 걸로 하면 빠집니다. 이렇게 두 개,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 개로 돼 있겠죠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요걸 집어 엎어서 이 안쪽에다가, 보이시죠? 이 안쪽에다 끼우게 돼 있는 거죠. 이렇게 눌러서 끼워져 있는 거죠. 그러면 저는 이걸 버리고, 이 원래 깔판을 버리고 새로 만들 거니까 여기도 구멍 내면 되잖아요. 이런 구멍 내주고, 요걸 빼가지고 거기다 끼우고, 그죠? 요거는 테두리 만들어주고 장착을 하면 완벽할 것 같습니다. 아, 제가 진짜 10년, 15년 <laughs> 이상 고민했던 게 이런 자재들이 나오면서 가능하네요. 그래서 제가 요걸 장착을 해 한번 해보고, 이 색, 그리고 카페트 색깔이 정말 많아요. 종류가 아주 아주 많습니다. 근데 저는 그냥 무난하게 이렇게 했는데, 오렌지색도 있고 뭐 청색도 있고 엄청 많아요, 깔판이. 근데 요런 건 어떻습니까? 보시면은 이게 무슨 인조 털인 것 같아요. 폴리프로필렌으로 만든 것 같지는 않, 폴리프로필렌으로 보이진 않아요. 그냥 나일론 같은 소재? 그래서 요거보다 이 인조 카페트가 더 견고할 수 있어요. 제가 사용을 해보고 그 결과를 또 영상으로 올리겠지만, 그리고 요거 구멍 난 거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오래 써서 그런 게 아니고 이게 약품 때문에 구멍이 난 겁니다. 잘못하면 그 차체, 운전석 차체 하부까지 이 깔판 밑에도 이렇게 좀 천 같은 걸로 덮여져 있잖아요. 거기까지 조금 손상이 갔더라고요. 이게 제가 그 차량 수리하고 뭐 오일들 교체하고 막 이러면서 오일류가 떨어진 거예요. 근데 이 정도로 독합니다. 아, 깜짝 놀랐어요. 그리고 제가 정비할 때 입는 옷이 있거든요. 정비할 때 입는 옷이 그냥 나일론 바지 이런 걸 입는데 그 나일론 바지에도 눌어붙었어요. 나일론 바지가 뭐 불에 눌어붙은 것처럼. 그래서 이게 어디서 그랬을까, 어디서 그랬을까 그랬는데 차 세차하면서 보니까 이렇게 구멍이 난 거예요. 이건 또 뭐지? <laughs> 그래서 이걸 세차하느라고 들쳤을 거 아니에요. 밑에 봤더니 거기가 좀 눌어붙어 있는 거예요. 아, 이 화학적인 작용을 해서 화학 제품들을 완전히 녹여버린 거죠. 그러니까 이것도 화학 제품이죠. 화학 제품. 이것도 나일론이나 뭐 이런 거겠지. 그 오일류들이 화학작용을 일으키면 이렇게 좀 희한한 현상이 나타날 수 있고, 조심해야 됩니다. 차에 구멍이 날 뻔했어요, 진짜. 차 구멍 나면 그것도 땜질 하려고 내가 <laughs> 땜질 했겠지만은, 어쨌든 이건 오래돼서 좀 버려야 돼요. 아무리 세탁을 해도, 세척을 하고 해도 안 됩니다, 이거. 이게 예쁘잖아요, 이게. 그죠? 좀 밝은 색이긴 한데, 좀 타보고 색깔 뭐 아무 때나 이제 저는 좀 예쁜 색으로 바꿔보려고 그래요, 다음번에는. 요번엔 이걸로 하고, 다 만든 다음에 만든 거를 제가 한번 올려놔 보도록 하겠습니다.